안녕하세요. 저는 태국 방콕의 화려한 밤문화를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이곳 아속역에 나왔는데요. 제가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소이카우보이입니다. 사람들이, 남자들이 여기서 돈을 엄청 많이 쓰겠죠. <laughs> What are you doing?
Women.
Let's go.
Okay.
아속역에서 나나역까지는 한 정거장인데요. 도보로 약 15분 정도 걸려요. 네, 웨스틴 조선이나 소피텔 같은 대형 호텔 체인이 들어서 있는 거리죠. 흥미로운 게 마치 성지를 순례하듯이 제가 표현이 좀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이 나나 플라자와 그 아속의 소이카우보이를 왕래하는 관광객들로 줄을 잇는데요. 마치 라스베가스의 클럽을 왔다 갔다 하는 관광객들이랑 비슷하죠.
실제로 이 나나역 사이에는 실제로 이곳에는 또 직업 여성들이 상당히 많네요. 이렇게 파는 물건들이 보면 뭐 성인용품이라든지 원초적인 걸 자극하는 것들이 많죠. 두 번째로 가는 곳은 나나플라자라는 곳인데요. 여기는 하나의 여기도 큰 관광지죠. 앞쪽에 police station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플라자라는 곳인데 여기는 몰 형태로 되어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이 거리 전체가 이 수쿰빗과 이 나나, 아속 이쪽 일대가 전체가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. 처음에 갔던 소이카우보이는 이렇게 길거리는 이렇게 카메라로 찍는 게 가능했는데 이곳 나나플라자는 규정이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을 전혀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없는 규정이라 뭐 몰래 찍으면 찍을 수도 있지만 또 여기 일하시는 분들을 좀 존중하는 것도 관광객의 중요한 어떤 도리인 것 같아서 영상 촬영은 따로 하지 않았고요. 플라자 형태로 되어 있고 단지 그 소이카우보이가 어떤 street이었다면 여기는 그냥 몰 형태의 근데 어떤 비즈니스는 똑같은 것 같아요. 비키니나 속옷 정도 있고 안에서 이렇게 춤추시고 이렇게 뭐 맥주 한 잔씩 하는 그런 분위기예요. 다른 점이 여기 나나플라자는 일본인 분들이 많으세요. 일본인 분들이. 태국에 일본이 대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잖아요. 자동차 조립 라인도 있고 도요타 같은. 그래서 일본 주재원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소이카우보이는 주로 서양 아저씨들이 많은 것 같고 또 그에 못지않게 뭐 전 세계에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왜 남자들만 있을 것 같잖아요. 그 배에 나오신 이렇게 은퇴하신 그런 아저씨들만 있을 것 같은데 젊은 사람도 되게 많고 한국 분들도 많고 또 남자친구 여자친구 혹은 여자끼리도 많이 와서 어떤 관광 코스의 하나처럼 이렇게 많이들 뭐 오시는 것 같아요.
thailand의 tourist police가 저한테 꽃을 발렌타인데이라고 주는 것 같은데 너무 friendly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좀 더 발렌타인데이인데 태국의 여기 대표적인 환락가죠. 나나플라자 앞에 tourist police가 장미꽃을 나눠주네요. 아, 이색적인 풍경이다 이건 진짜. <laughs> 네, 소이카우보이나 이 나나플라자가 우리가 그 상상 속에 어떤 완전 어떤 그런 상상하지 못한 무언가를 볼 것이다 이런 상상하고 가는데 그런 어떤 환락가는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스트립 클럽도 아니에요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벗는 그런 스트립 클럽도 아니고 그냥 비키니라든지 아니면 속옷 입고 그냥 춤추는, 그리고 그 앞에서 맥주 하나 이렇게 맥주나 그 술을 시켜서 먹는 그런 시스템. 그리고 술을 그 앞에 춤추시는 분들한테 자꾸 사주라고 이렇게 푸시하는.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선택하면 그 바에다가 돈을 지불하고 그 하루에 그 일당이겠죠. 그리고 그 상대방한테도 돈을 지불하고 이렇게 같이 나와서 뭐 2차를 가는 그런 시스템이라 하는데 생각보다 ladyboy라고 하죠. 젠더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뭔가 대단한 게 있을까 생각하는데 그런 곳은 아니다. 한 번쯤 가서 맥주 한잔 하면서 경험해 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. 실제로 이곳 태국의 밤문화에 관련된 산업이 경제 규모가 5조 정도라고 해요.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았다고 하는데 지금은 많이 회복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로 여기도 호텔이 올라가고 있고 여기는 리어튼 레전시, 그다음에 소피텔, 조선처럼 이렇게 미국계 체인이 많잖아요. 이 도로가 수쿰빗 도로인데 파타야로 이어진다고 해요. 1970년대 미국의 베트남 전쟁 시 파타야 쪽이 미군의 휴양지로 발돋움하면서 길도 닦이고 이 길 따라 그런 미국식 스트립 바, 미국식 성인들의 놀이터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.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아오기도 하고요. 수쿰빗에 있는 한인타운인가 봐요.
방콕에 24시간 헬스장이 있네요. 새벽 2시면 여기가 다 문을 닫는데 그 때문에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다 나와가지고 길거리 음식도 먹고 친구도 만나고 네, 그러시는 것 같아요. 어쩌면 뭐 하는 일만 다르지 어쩌면 일상이 다 똑같은 거죠. 해장에는 이런 쌀국수 좋겠죠.
เสร็จแล้วรับออเดอร์ให้หน่อย
ปากเล็กยำสอง อันนี้ของใคร ทีหลังรับออเดอร์คนเดียวนะ เล็กยำสอง
일하고 나서 여기서 여기 간단하게 뭐 태국식 국수가 나왔는데요. 먹어볼게요. 국물부터.
เส้นหมี่กับวุ้นเส้นครับ
오, 돼지국밥인데? 오, 60바트면 한 2,000원, 2,500원. 그리고 베트남 쌀국수에는 뭐 비기지 못하지만 태국 사람들은 조금 더 차이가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뭐 리사가 좋아하는 그 어묵 아닌가?
เดี๋ยวบอกเขาให้ใหม่
문어랑 꼬치구.
다들 집 가기 전에 이렇게 일 끝나고 꼬지랑 닭튀김 하나씩 이렇게 사서 집에 갑니다.
แม่เวลาเราท้องนี่กินพวกหอยพวกนี้ไม่เป็นไรหรอ อะไรมะ
<laughs> 닭 다 튀기셨나 보다. 요거만 팔고 집에 가려나 봐요. 길거리도 문은 닫았으니까. 국수집에서 해장도 하고 우리 국밥집처럼 비슷하네요, 그쵸? 중에 파는 건데 여기 닭다리가 진짜 맛있어요. 25밧, 한 1,000원 정도 하죠, 하나에. 맛있어.